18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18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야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회당 옆이라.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집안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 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같이 읽겠습니다. 1년 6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아멘. 네, 오늘도 주신 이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는 토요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18장의 말씀을 보면 이제 바울은 아덴, 그러니까 아테네를 떠나서 약 서남쪽에 80km 정도 떨어진 고린도에서 복음을 전하는 이야기가 기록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당시 로마에서 이 아덴이 지적인 부흥의 중심지였다면 이 고린도라는 도시는 아가야의 수도이면서 그리고 굉장히 상업의 중심지여서 세속 도시로 유명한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보면 고린도 전후서가 기록된 내용을 살펴보면 이 고린도는 항구 도시였고 또 부유하고 번성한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돈이 많고 또 번성한 이 고린도에는 우상도 많았고 또 성적으로도 문란한 도시가 바로 이 고린도였습니다. 이곳에 과연 복음이 전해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복음의 불모지와 같은 곳이 고린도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중요했고 또 이 고린도에 복음이 전해질 때 또 다양한 또 다른 지역까지 복음이 증거될 것을 또 기도하고 또 기대함으로 고린도에 왔습니다. 이렇게 힘든 사역지에서 어떻게 복음을 전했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같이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고린도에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계획하심 가운데 한 부부를 만나게 되는데 우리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아멘. 네, 2절 말씀을 보면 바울이 지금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라는 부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 부부는 로마의 이달리아에서 살았던 사람들인데 유대인이었는데 이 글라우디오의 명령에 따라서 추방을 당해서 지금 고린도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바울과 아굴라와 그리고 브리스길라가 어떻게 접점이 있었는가 하면 우리 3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과 이 부부는 바로 이 천막을 만드는 일을 통해서 같이 만나고 또 함께 살면서 그 더욱더 가까워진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도 바울은 천막을 만들면서도 자신의 본업인 그리고 자신이 이 땅에 온 이유와 사명을 잃지 않고 4절 말씀에 보면 안식일마다 회당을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에게 말씀을 선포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이 복음의 볼모지였던 고린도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동역자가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처럼 힘든 사역지 또 어딜 가든지 복음이 없는 곳에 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음의 동역자 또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동역자를 예비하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겉으로 보기에는 천막을 같이 만드는 직업의 동료인 것 같지만 사실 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이미 복음을 들었고 그 복음을 들은 믿음의 동역자로 지금 바울 곁에 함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의 현장에서 우리 역시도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같은 믿음의 동역자를 만나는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우리의 혼자만의 신앙생활이 아니라 우리는 복음으로 또 거듭난 동역자가 있음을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 복음의 동역자가 없다면 내가 먼저 그 믿음의 동역자가 되어서 우리가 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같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과 함께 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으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뿜고 흘려보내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우리가 조금 더 생각해 볼 것은 지금 천막을 만들면서 복음을 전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이 시대로 말하자면 목회자가 또는 선교사가 복음을 전하면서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있을 때는 지금 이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목사님들이 과거에는 이 이중직이라고 해서 교회에서 목회를 하면서 이 세상에서 일을 하는 것을 잘못된 것이라고 했지만 최근에는 이 목회의 이중직이 또 이 학교에서도 많이 권면하고 있는 부분이고, 또 특별히 한국 교회가 이렇게 초청교회처럼 큰 교회도 있지만 또 작은 교회들은 생계를 유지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미자립 교회 목사님들은 또 가장으로서 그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이 사도 바울과 같이 또 생업을 유지하면서 일을 할 수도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과 같이 일을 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중요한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의 이유와 목적은 안식일마다 회당을 찾아가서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복음을 전하는 증인의 사명을 끝까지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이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만날 뿐만 아니라 5절 말씀에 보면 또 믿음의 동역자였던 실라와 디모데가 내려오는 것을 또 함께 만나게 됩니다. 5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아멘. 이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온 이 실라와 디모데가 이제 또 함께 복음을 전하는 동역에 힘을 쓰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아마도 우리가 이 사도행전의 맥락과 또 다른 본문을 살펴보면 이 실라와 디모데가 또 선교 헌금을 함께 가져왔을 것이고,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은 이제는 이 복음 사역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선포하는데 5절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할 말씀은 지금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있다라는 말씀을 우리가 주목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종이라면 가장 먼저 충만하고 또 가장 먼저 붙잡혀야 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붙잡히고 또 그 말씀 안에 있고 그 말씀에 매여 있을 때 하나님의 종을 통해 선포된 그 예수는 그리스도라 하는 그 복음과 말씀이 힘있게 선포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사도 바울이 회당에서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선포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마음이 완악한 유대인들은 다 바울을 대적하고 비방합니다. 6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라고 시작하는데 이 그들은 바로 유대인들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사도 바울을 대적하며 비방하면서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을 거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옷을 털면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하고, 이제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복음을 전했지만 그 복음을 듣지 않았던 유대인들에게 계속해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또 자신의 사명을 따라서 이방인에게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7절 말씀에 보면 이 바울이 들린 곳이 바로 회당 옆에 살았던 디도 유스도의 집에 머무르게 되었습니다. 이 디도 유스도의 집에서 무엇을 했는지 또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이 역시도 고린도에서 바울을 통해 복음의 열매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또 이 디도 유스도뿐만 아니라 당시 회당장이었던 그리스보가 회심을 하게 되는데 우리 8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집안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아멘. 그래서 회당에서 복음을 전했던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모든 사람이 복음을 거부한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이 거부를 했지만 그 가운데도 이 회당장이었던 그리스보는 그 복음을 듣고 또 온 집안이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이 사도 바울이 직접 세례를 베푼 사람이 그리 많지 않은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이 그리스보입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보는 사도 바울의 세례를 받고 또 지금 이 그리스보를 통해서 시작된 교회가 우리가 말하는 고린도 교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복음이 선포되는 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할 때 그 열매가 또 이렇게 맺혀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그 복음을 거부하였지만 디도 유스도와 또 회당장 그리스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혼들을 주님께로 불러주시고 또 구원의 역사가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우리는 이 고린도 교회의 이야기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고린도는 이 복음의 불모지였고 참 복음을 전하기 어려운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곳에서 사역을 한 기간을 11절 말씀에 보면 1년 6개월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복음을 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 쉬운 기간이 아니었을 것이라고 우리가 생각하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이렇게 환상으로 말씀하여 주시는데 9절과 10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굉장히 힘들고 또 어려움 가운데 빠져있는 이 바울을 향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환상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그리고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다. 그리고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다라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주님의 음성을 바울은 듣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종들을 결코 혼자 두지 않으시고 늘 함께 하시며 또 그를 도우시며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구약에서 유명했던 모세와 또 그 다음에 지도자였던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살아가라 라고 말하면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지금 사도 바울도 듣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이 지금 이 말씀을 듣고 해야 하는 것은 이런 복음의 불무지 가운데 말씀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침묵하지 말고 계속해서 복음을 말하는 것을 실천하며 살아가야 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하나님의 환상 중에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면서 다시 한번 복음을 증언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성경에 보면 이처럼 복음을 전하다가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잘 아는 엘리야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엘리야는 이 갈멜산에서 거짓 선지자들과 850대 1로 싸웠습니다. 그 놀라운 승리를 거머쥐었지만 자신의 목숨이 위협을 받게 되자 엘리야는 도망을 가서 잠시 쉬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다가와서 열왕기상 19장 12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엘리야에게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엘리야가 그 세미한 소리로 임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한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또 복음을 위해 살아가다가 힘들 때마다 우리는 그 소망과 그 위로가 하늘로부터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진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주인이신 그 주님 그리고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에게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 그 약속을 붙들고 오늘도 복음을 전하는 일상의 전도자로 우리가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를 함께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의 불모지인 고린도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그 도시에 고린도 교회를 세우는 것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힘든 사역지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에게 동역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그리고 실라와 디모데를 보내서 그 모든 믿음의 행진을 함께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엘리야 이야기를 잠시 드렸는데 엘리야도 당시 850대 1로 혼자 싸운 것처럼 보이지만 열왕기상하의 말씀을 보면 엘리야 외에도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7,000명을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것처럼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동역자를 주셨고 또 우리가 그 동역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동시에 두 번째로 우리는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힌 자가 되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기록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히고 또 그 말씀 안에 매여서 거하게 될 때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 복음을 전한다고 하면서 내 안에 이 말씀이 부족하고 충만하지 않게 되면 도리어 우리는 복음을 전하다가 부끄러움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새벽에도 다시 한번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매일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말씀에 사로잡혀서 담대히 예수를 그리스도라 선포하는 하나님의 복음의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약속하시는 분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의 길을 또 믿음의 경주를 완주할 수 있는 유일한 소망과 그 희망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셨던 그 약속과 또 하나님의 위로가 있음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그 위로 안에서 끝까지 이 복음을 들고 또 하나님 말씀을 들고 이 세상 끝까지 예수를 그리스도라 선포하는 우리 초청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사도행전의 말씀을 통해서 바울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가 어떻게 세워졌는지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고린도라는 도시는 참으로 부유하고 번성했지만 영적으로는 어둡고 암흑한 도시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보내시고 혼자 보내신 것이 아니라 믿음의 동역자를 보내주셔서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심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우리가 혼자가 아닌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들고 선 믿음의 동역자가 있음을 기억하며 그 말씀 안에서 서로 이 사역을 함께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삶의 자리에서 복음을 증거할 때마다 우리가 무엇보다 주의 말씀에 붙잡히게 하시고 주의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우리가 입을 열 때마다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구약부터 신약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 그 복음을 전할 때 위로가 필요할 때가 있고 힘들 때가 있을 때 하나님 다른 것에 기웃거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위로와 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일을 위하여 또 기도로 준비한 우리 어린이 초청대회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고 이 복음이 증거되는 귀한 사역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복음이 또 이 지역의 어린이들의 마음 가운데 새겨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 교회에서 진행되는 어린이 초청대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지역의 어린이들이 복음을 듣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또 날씨와 모든 프로그램을 통해서 마음이 열리고 그 마음에 복음의 씨앗이 심겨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계속해서 필리핀 퀘존 초청교회가 이 수해 복구 현장 가운데 다시 한번 힘을 얻고 또 이 일을 통해서 성도들의 마음이 다시 한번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또 그 땅에 흘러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가 오늘 들을 말씀을 생각하고 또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